자, 반갑습니다. 정의뇌박 이재현입니다. 요즘 발달장애 친구들이 좀 오는 것 같은데요. 다들 그 H7 코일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과연 이게 자폐 효과가 있는 거냐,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이제 논문 한 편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논문은 제목이 Deep TMS를 dorsomedial prefrontal cortex, 그래서 H7 코일이 주로 자극되는 이 이제 가운데 부분이거든요. 여기다 이제 자극하는 게 autism spectrum disorder, 그래서 자폐장애에 있어서 어떤 효과를 보이냐를 본 이제 논문이에요. 그래서 이 논문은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올렸었죠. 고베 Brain Stimulation 학회에 참석을 했었다고. 여기 이제 Brain Stimulation 학회지에 2013년도 게재된 논문입니다. 제목이 Autism Spectrum Disorder, 자폐장애에 있어서 Deep rTMS가 이중 맹검 임상시험을 한 거에 대한 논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때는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H7 코일이라는 게 없었던 때고요. 그래서 많이 그동안 사양이 좀 바뀌고 이러면서 이 코일은 사용할 수 없지만 그 코일의 스펙이 좀 나와 있어요. 이제 이때는 자폐장애용 이제 치료 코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우트 코일이라고 불렀었거든요. 이제 하우트 코일이라고 하는 거를 개발해서 이걸 가지고 자폐장애 아이들이 얼마나 이제 치료적으로 도움을 받는지 요거를 한번 검증해 봤던 그런 논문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H7 코일은 아닙니다. 근데 H7 전 단계 개발했던 이 코일을 가지고 임상시험이 이루어졌던 거죠. 그래서 자폐장애 아이들 대상으로 아이들의 여러 가지 사회성이라든지 이런 게 얼마나 좋아지는지 그거를 임상실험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H7 코일은 아니지만 여기 이제 H7 코일이랑 이게 얼마나 비슷한지를 보게 되면 굉장히 일치합니다. 굉장히 비슷한 부위. H7 코일이 자극하는 위치와 거의 똑같은 위치를 자극을 해요. 근데 H7 코일이 업그레이드가 된 만큼 지금 요 그래프 상에서는 지금 한 4컷 정도, 한 4컷 정도면 한 컷에 한 1cm 정도가 돼요. 한 4컷 정도면 한 4cm 정도가 범위가 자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 4cm이 넘는 이런 부위를 자극하는 이런 코일이었어요. 이런 코일이었는데 지금 이제 H7 코일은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넓은 영역이 자극이 되는 코일입니다. 그래서 H7 코일은 지금 컷수가 한 14컷 정도, 그러니까 한 14cm, 뇌에 한 14cm 정도 되는 면적이 이 자폐 임상에 사용했던 비슷한 영역, 비슷한 위치를 포함해서 훨씬 더 넓고 더 깊은 영역을 자극하는 코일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한마디로 H7 코일이 과거에 이 하우트 코일이라는 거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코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훨씬 더 강력해지고 더 깊고 더 넓게 자극이 되는 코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임상 시험을 어떻게 진행을 했었냐 하면은 실제 이제 자폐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 대상으로 군을 두 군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한 군은 진짜로 deep TMS, 이 하우트 코일로 진짜 치료를 했고, 한 군은 이제 가짜 치료를 한 거죠. 실제로는 소리만 들리지 이 자극이 이제 실제로 들어가지는 않은 이런 헬멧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이제 이중 맹검이라고 그러는데, 끝나고 난 다음에 실제로 아이의 그런 사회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측정해서 본 거죠. 다시 측정해서 봐서 이게 얼마나 좀 나아졌는지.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어떤 스코어를 썼냐면은 이게 Social Relating Score라고 사회성과 관련이 되어 있는 점수값이에요. 그래서 RAADS라고 하는 이런 평가 도구를 이용해서 사회성이 어떤지 이를 본 거예요. 자, 요 밑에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요게 실제 치료를 받았던, 가짜 치료 말고 진짜 치료를 받았던 자폐 아이들이 점수가 이렇게 쭉쭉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점수가 낮을수록 사회성에 관련돼 있는 문제가 별로 없다는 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맨 처음에는 사회성에 관련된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게 이렇게 좀 줄어드는 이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가짜 치료를 받았던 친구들은 변화가 별로 없었는데, 진짜 치료를 받았던 친구들은 이 스코어가 많이 떨어지는 이런 결과를 보인 거예요. 자, 근데 이게 가짜 치료를 받았던 군하고 진짜 치료를 받았던 군하고 약간은 처음에 초기 스타트에 이 점수 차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랜덤하게 누가 치료를 받을지 누가 치료를 안 받을지 이런 걸 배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두 군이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개인별로 진짜 치료를 받기 전후에 이 사회성 지수가 떨어지는 이 폭이 얼마나 됐는지를 따로 조사를 해가지고 요 밑에 있는 요 바 그래프로 한번 이렇게 봤더니 실제 치료를 받았던 친구들은 한 평균 2점 정도의 점수 하락이 있었던 거예요. 2점 정도 사회성 관련된 점수가 더 좋아진 거죠. 증상이 더 나아진. 그리고 증상의 변화가 없었던 군부터 증상의 변화가 16점이나 났던 이런 친구까지 이제 영역이 굉장히 좀 넓었던 거예요.
그거에 반해서 가짜 치료를 통해서 치료했던 친구들은 평균적으로 한 1점 정도가 오히려 심해진, 1점 정도 사회성이 좀 더 안 좋아진 이런 결과를 보였다라고 하는 이제 논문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안쪽 전두엽 쪽에 왜 포커싱을 맞추고 있느냐, 이 안쪽 전두엽 쪽이 왜 우리가 보통 쉬는 뇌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멍 때려라 이런 책이 있잖아요. 왜 우리가 이제 뇌가 우리가 뭔가 열심히 뭐 연산을 하고 뭔가를 외우고 공부를 하고 어떤 작업을 할 때 쓰는 뇌하고 멍하니 가만히 있을 때 작동하는 이 쉬는 뇌라고 이야기를 해요. 쉬는 뇌하고 이 영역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뇌에 전체적인 뇌가 있으면 뇌의 어떤 영역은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할 때 주로 작동하고, 그래서 이 영역들이 주로 IQ하고의 관련성이 굉장히 높은 영역에 해당이 돼요. 근데 어떤 일부의 영역들은 우리가 그냥 멍 때리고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주로 그 활성도가 더 올라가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 H7 코일이 주로 자극하는 이 안쪽에 이제 전두엽 부위가 우리 쉬는 뇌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멍하니 멍 때리고 있을 때 주로 더 일을 많이 하고 활성화되는 뇌 부위가 이 전두엽 쪽에 이 안쪽에 내측 전두엽 쪽에 위치해 있는 이 영역이에요. 그래서 내측 전두엽 쪽에 작용을 할 때 주로 뭔가 일을 할 때 작동하는 뇌보다는 멍 때리고 있고 가만히 있을 때 작용하는 뇌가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래서 H7 코일로 뇌가 자극이 되게 되면 기존의 H1 코일은 일하는 뇌, 뭔가 우리가 열심히 뭔가 계획도 세우고 이랬을 때 작동하는 뇌가 주로 자극이 됐다면 H7 코일은 우리가 멍 때리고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작동하는 뇌가 주로 영향을 받는 거죠. 근데 이 쉬는 뇌가 이 사회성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쉬는 뇌가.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할 때는 주로 외부적인 자극에 별로 신경을 많이 못 쓰는데 멍 때리고 있으면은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오르죠. 엄마가 나한테 오늘 아침에 화가 난 듯 얼굴로 잠깐 눈빛으로 봤다든지, 아니면 오늘 어떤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기쁜 얼굴로 나를 맞았다든지, 이런 것들이 멍 때리고 있을 때 머릿속에서 막 이렇게 떠오르면서, 아, 그 친구가 어떤 상태였을까? 아, 그러면 그 친구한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졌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뇌에서 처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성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가 이 쉬는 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왜 일 중독이라 그러면 보통 일하는 뇌를 너무 많이 쓰는 상태인 거거든요. 왜 근데 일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우리는 더 뭔가 성과도 더 낼 수 있고 이런데 일 중독이 뭐가 문제냐? 일 중독이 생기게 되면 이 쉬는 뇌가 별로 작동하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 사회성은 어떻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뇌가 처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뇌 건강에 관련된 문제가 생기기 쉽거든요. 실제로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 쉬는 뇌에 관련된 활동이 굉장히 약해지고 떨어져 있다라는 이런 연구 논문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H7 코일이 우리가 멍 때리고 있을 때 작동하는 쉬는 뇌를 주로 자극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사회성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뇌 기능이 향상이 되고 좋아지는 걸로 보여져요. 저희가 작년 12월 27일 처음 이제 H7 코일을 받게 됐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으로. 그래서 지금 한 3개월 정도가 딱 지난 거죠. 어떻게 놓고 봤을 때. 그래서 3개월 정도 제가 H7 코일로 이제 여러 아이들을 치료하면서 받은 느낌은 기존의 H1 코일에 비해서 이제 이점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사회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왜 이 deep TMS 치료를 받게 되면은 처음에 하이퍼라는 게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제가 봤을 때 한 절반 이상은 하이퍼가 생겨서 약간은 더 자극 추구도 심해지고 상동 행동도 심해지고 아이가 조금 up되고 좀 산만해지고 이런 게 초반부에 좀 생기거든요. 이게 안 쓰던 뇌를 막 자극하니까 그 기능들이 약간은 up되면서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분의 뇌 기능이 좋아지면은 점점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왔던 친구들 중에 몇몇 이미 치료가 H1 코일로 지속이 되면서 이 hyperactivity라고 하는 이 부작용이라고 할까요? 이게 다 없어졌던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H7 코일로 바꾸니까 다시 또 잠깐 이 hyperactivity가 생기는 거예요. 그 말은 기존에 자극했던 뇌 영역하고 새로 H7이 자극하는 뇌 영역이 다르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 전에는 자극받지 못했던 새로운 부위가 이 H7 코일로 인해서 자극을 받게 되니까 그 부분이 활성화되면서 또 다시 이제 hyperactivity가 잠깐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오래 지속이 되지는 않았고 비교적 좀 빠른 시간 안에 없어지기는 했는데, 어쨌든 H1 코일을 처음 받았을 때 생겼던 그 hyperactivity가 잠깐 다시 나타나더라, 이제 이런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모님의 피드백을 봐도 그렇고, 제가 이제 아이들을 보고 어떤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그렇고, H7 코일이 이런 뭐 사회성적인 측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뭐 H7 코일로 시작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deep TMS 장비가 이제 두 대가 있어서 한 대에는 H1, 한 대는 H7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놓고 있는데, 이제 H7 쪽이 점점 이제 많아지고 있는 이런 추세라 H1은 기계가 쉬고 있고 H7은 좀 대기가 있고 이제 이런 경우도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제 주된 어떤 이제 목표라고 할까요? 이제 목적은 어쨌든 이 발달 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조금이라도 더 혜택을 받아서 많이 증상도 개선이 되고, 어른이 됐을 때 장애 증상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나아서 본인의 여러 가지 이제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이제 기대하면서 이렇게 이제 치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황하게 이렇게 이제 논문까지 이제 갖고 와서 이제 H7 코일이 이제 어떤 코일이고 어느 부분이 자극이 되고 자폐장애와 관련된 연구가 어떤 게 있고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H7에 대한 궁금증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 저한테 최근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저한테 자세한 내용들을 질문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올려드리는 이 영상이 그래서 H7 코일에 대한 이해도를 좀 높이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